와, 이게 나 멸망전 한 번 또 쉬니까 이 나를 하마라 하네. 나는 오십 점이라도 내 카드가 좋다는 마인드인데.
그 수찬아, 저쪽 멤버가 지금 누구야?
임, 클리드, 깐수.
아, top 못 뚫으면 인간 아니다. 어.
top 못 뚫으면 인간 아니다?
아, 못 뚫으면 이게 게임이 안 되겠는데.
아, 알아 할게 개새끼야.
아, 용턴 어 치기 좀 빡셀 듯. 그냥 이거 나 jungling 보는 게 나을 듯. 어, 나 아래캠 할 듯. 오케이 오케이. 어, 확인했어 수찬아.
어, 형.
어, 야 수찬아, 목소리 왜 이렇게 안 좋아?
디임이한테 다이브 하다가 솔킬 따였어. <laughs> 아니 아니 형, 원래 나랑 하려고 했던 그 메모장 좀 보여줘봐.
너랑 하려고 한 적 없었는데 뭐, 뭐였는데?
그럼 디코 왜 와라는 거야, 씨발 새끼야? <laughs> 이 씨발로 봐? 아, 나 와서 뭐 하는데 왜 불렀는데?
아, 왜 부른 게 아니라 네가 들어왔잖아, 병신아.
부른 거 아니야?
아, 네가 내 방 들어와서 가자며 우리 세 명.
아, 가자고 우리가 가자고니까.
아, 이거 몇 점이냐고. 이거 계산부터 하라고.
사십육 점 삼.
아, 계산했어. 아, 오케이. 아, 이거 네 점수인 줄 알았어. 어.
아니, 사십육 점 삼이 내 점수인데?
아, 말고 병신아. 아니야 아니야 맞다. 아니야 아니야 나 그걸 안.
아, 근데 윤종이 형이 그 정도가 아니야. 이 형 병신이야. 이거 스턴에 이지도 못 뽑는 병신이라니까?
나 근데 솔직히 말할게 수찬아.
어.
너 맛보고 나서 씨발 내가 가성비다. 전수찬 이 새끼가 사십육 점이면은 내가 십 가성비는 맞아.
아니, 나는 뭐 lol 하면서 다시 폼 찾으면 되는 거라 그건 상관이 없는데 형 이게
지랄하는 병신. 주인님한테 개뚜까 맞아놓고 뭔 개소리야 씨발. 자벤 쳐 자벤 쳐하고 그라가스로도 씨발 그냥 개 쳐발리면서 뭔 소리야.
야, 근데 쪼이야, 너 부르는 애 별로 없어? 부르는 사람이?
난 너랑 하고 싶은데? 그냥 스크림 한번 해보자. 카시가 누군지 궁금하다.
그래, 오케이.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.
아이고, 수찬이 또 날 어떻게 찾았대?
아, 줌바트가 지금 카드가 지금 너 너무 좋은데? 나 오늘 스크림을 지금 지기만 해가지고 머리가 너무 비벼져 있는 상태거든?
왜 계속 졌어? 연패야? 아예 싹 다 졌어?
어. 아니, 나 별로 안 하긴 했어. 한, 한 세 판인가 네 판 했는데.
너도 싼 편인데.
오늘 진짜 이거 일 승 일 패라도 되나요?
루리야 이겨줘?
너 영 승 이 패만 했어 오늘?
아니, 이기고 왔는데?
나 오늘 영 승 사 패.
야, 진짜로.
이거 밀어도 되겠는데요?
앙앙앙앙앙앙.
아하. 잘 길긴 하네. 나 이 찍었어.
응?
어우, 세긴 하다.
어휴, 너무, 너무 많이 맞다.
어. 괜찮아.
어, 패시브가 최대한 안 줘야 돼.
top도 다이브는 나오긴 한다. 갖고 오면서 해봐.
지금은 못 간다.
아, 그러니까 천천히 나중에 갖고 오면서 해봐.
그냥 오버파밍해.
키아나 아래야.
아, 나 힐 들었다.
음.
들고를 해주네.
아, 여기 있다.
얘는 삼거리 와드 했니?
수찬아, 키아나 여기 있다잉.
아, 아, 확인했어.
아, 키아나 위협이.
아마 골렘 쪽 가는 것 같은데?
Top.
나 괜찮을 듯? 안 죽어?
이걸 봤다.
아, 이 mid
아, 아, 씨발, 이거를.
또 걸린다 너.
<laughs> 피했네.
아, 이거 잘했으면 빨아서 박을만 했는데.
아비.
top 쪽 조심해 일단은.
Bottom 텔, bottom 텔.
백스 안 보이고.
음.
음, 그거 백스텔일 수도.
야, 이거 하자.
이러면 나도 집 지을게.
이건 하자.
집 짓고 mid 뻗을게.
확인했어.
형 살짝 봐봐 사이즈.
나 지금 내려가야 돼.
나 가는 중.
지금 내려가야 돼. 우리 이쪽으로 뚫자. 이쪽으로 뚫어야 돼.
피일이야 피일이야 피일이야. 잡아봐 저거 풀 써서 잡아봐.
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 잡았, 잡았어.
이거 일만 그거 고립됐다.
나 살았어. 나 살았어.
나 돌아, 돌아.
앞에 노플, 앞에 노플, 앞에
나 살았어.
아,
노플.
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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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.
잡았, 잡았, 잡았어.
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냅둬.
아, 쪼이!
Mid 밀게.
된다 했잖아. 수찬아, 이겨준다 했잖아, 임마.
괜찮아 키안 top 간다.
나 mid 간다.
어, 나 이제 bottom 가.
쫄아, 안 쫄아.
키아나 여기.
나, 이, 나, 나 오면 이 대를, 이 대를 이겨.
top 조심해.
나 오면 이 대를 이겨.
아, 확인했어.
음, 이 대일. 키아나 노플이야. 이거 어딘지 몰라?
사이온 탑궁? 사이온 탑궁인 것 같아, 탑궁.
음,
나 뺀다.
bottom 조심.
나도 집.
여기 있다.
키아나. 있다.
아, 알았어. 미안해. 나 집 갈게.
나 집 갔어, 언니?
음,
와, 근데 텔이 없긴
나 top 타워 민다?
어, 밀어 밀어 밀어.
Bottom 당해주지 마.
나 그냥 아래서 못하게 얘네도 나댈 거야. 그리고 bottom 싸움하면은 절대 안 쫄아도 돼. 무조건 이겨 우리. 낚이고 싸우면.
음.
응, 우리 잘 버티자. 나이스.
Nice.
꺼지면 어디야?
Bottom 안 보이고.
선타워 좋다.
야, 아펠 아직 노플이잖아 이거.
구슬 가긴 해야겠다.
맞아.
많이 단단하네.
삼십 초.
키아나 이제 위에 위에다.
키아나 top.
야, 가자 가자. 앞에 봐봐. 가 쭉쭉 들어가.
음.
가 가 가 가 가 가. 가 가 가 가.
저라 빠졌어.
아, 존나 아깝다. 근데 사이온 kill이긴 하다.
Cleanse.
이거 mid텔이야. 백스텔, 백스텔, 백스텔.
백스텝, 백스텝, 백스텝. 나 오긴 했는데.
음, 됐어.
어, 아, 뭐야, 내가 근데 맞는 줄.
나 오긴 했어. 와봐. 잡아, 그냥 잡아.
애도 잡아. 와봐 와봐.
잡아, 잡았어.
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.
나 초 가능해, 나.
나 그냥 얘한테 제압 털 거야. 아니야, 안 털어야겠다.
확인했어.
가 잡아 그냥.
잡았다.
Nice!
키아나 어딨어?
키아나 top! 내가 죽었음.
위였어, 위였어, 위였어.
어.
오케이. 밀어 이거.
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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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어, 키아나 바텀 못해.
키아나 아래?
자, 수찬이. 야, 얘 top 들어가 top 들어가 그냥. 이 차.
이거,
갈게. 아, 여기.
준비.
형 들어가 이 차.
지랄을 하네.
일사 더 들어가겠다.
어, 레오나 깊게 먹어. 누리는 앞에서 라인해.
음, 여기까지 가능.
음.
야, 근데 너무 잘 버텼는데?
야, 백스! 아, 와우.
<laughs>
뭐야?
야, 얘, 얘 두 명
키아나 노플.
아, 이거 한 대만요.
노플.
좀, 좀 봐줘.
나 이거 텔 찍고 그냥 나 용까지 못하게 해버릴게. 라인 다 밀면서.
어, 너 해.
레오나 집 갔다 미드로 뻗어 용 쪽으로.
야 원딜 원딜 정글 노플.
너 혼자 해. 그거 나 갈 거야.
어. 나 캐릭터 안 움직여.
연습 한번 던졌고.
씨발. <laughs>
오호.
씨.
아니 근데 얘네는 나 잡으러 오는 거부터가 그냥 손해를 존나 보겠다는 소리야 그냥.
그치 지디야.
어.
에이.
아, 나, 그러니까, 아니, 나 잡으러 온다는 거부터가 게임이 이길 생각 없다는 거임. 아, 빠크가 너무 잘하네. 아.
맛있지. 깔끔했어 수찬아?
게임이 이겨져 있긴 하네. 이, 야 확실히 이 느낌이 있다. 레넥톤 같은 거 하니까 상대 정글이 킬을 못 먹어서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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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이고.
아이 터지는 거다.
나 계속 때릴 수 있어?
응?
bottom은 세게 패놔.
네.
쫄지 말고. bottom 안 쫄아도 돼. 리신 못 가.
아긴.
지금 레드야. 나랑 똑같이 먹, 먹고 있어.
나긴.
아 여기 와드를 존나 많이 박네.
온로뱅. 쌍바위게 가자 수찬아.
가는 중.
음.
라인 넣고 봐줘.
지금부터 밀게.
가자 이거. 먹혔고. 때려도 돼 때려도 돼.
와.
Nice.
아니.
Good.
야 이거
가자.
야, 이제 팔게.
계속 비벼줘?
맞다.
나 더 해줄게.
안 보인다?
더 해도 돼.
쪼이 형 혼자 잡아.
이거 슬로우 가능?
아 이거
어, 빼.
거기까지일 듯?
못 잡았다.
어, 빼.
앙.
봐줄게 봐줄게. 이제 집 가겠다 쟤.
이 새끼 집 안 가면 꼽다. 뭐 안 가는데 씨발.
하자 이거. 리신 있다? 근데? 라인 천천히
리신 있으면 하지 말자. 리신 없으면 있으면 하지 말자. 야 라인
나 집텔.
한번 봐줄 수 있어. 야 뒤로 뒤로. Nice.
뭐야 이거.
Bottom 한번 물렸고.
나 bottom 갈게.
앙, 앙.
가비.
왜 이렇게 기냐? 빨리 똥큐.
족. 얼리? 은근히.
아.
문도 노플이야?
어 노플임.
우리 라인 바뀐다.
그러면 싸워야 돼 이거.
라인, 응.
아래 싸워 싸워 싸워. 우리 싸워. 니코 없는 거야 얘들아.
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.
나 다리가
리신 리신 리신.
나이스.
이거 이제 Q 날릴게. 이제 Q 이제 Q 이제 Q 이제 Q 이제 Q 이제 Q 이제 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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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.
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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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니코 니코.
잡았어.
나이스.
빠지면서.
나 라인 개 많이 맞췄.
그니까 아깝다.
아깝다.
이거 좀 스펠 다 활용해서 딱 룰루만 살았으면 좋았는데 뒤에 니코 보여서.
안 썼어.
인정.
아.
미드로 가봐. 내가 라인 이거 bottom 라인 밀어줄게.
잘 싸가는 사람.
아야 근데 저 사람이랑 하면 안 돼.
응?
야 이 사람 야 도란방패 팔고 이거 샀어.
응?
아 뭐하는 사람이야 이거.
이거 나 랩차 좀 많이 나거든, 아니?
응, 받아.
응.
알리요. 우리 형, 우리 이거 bottom 압박 못 느끼게 우리 계속 옆쪽 살짝 가줘야 돼. 용 쳤다, 용 쳤다.
어, 확인했어. 볼 거야 이거? 용?
아, 용 나갔어, 용 나갔어. 형 와드 없지?
아, 오케이. 없어 없어 없어.
됐거든.
됐어, 끝.
미드 밀게 나. 니코 안 보인다?
이즈 노플, 이즈 노플.
응.
거기까지 하면 좋아.
빼면서 해봐. 이거 리신 온다. 어, 빼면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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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거 니코도 하는 거 같아.
노플?
나 텔 삼 초.
아, 나 mana가.
거기까지야.
응.
빼, 빼, 빼. 나 버리고 빼.
니코야 그거.
빼라고, 빼라고.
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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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안 봐줘도 돼. 그냥 안에서 죽어.
새 찍고 내가 막아볼까 저거.
어?
이지궁.
아 씨발 나 끊겼다 쟤.
어,
나
아이고.
씨.
태어나면 궁.
공 써봐. 내가 끊어줄게.
아,
이즈 비전 빠졌구나.
내가 위치 대충 예측해볼게.
단단하네.
일로 쏘긴 했는데. 근데 막아주겠다, 알리가.
이거 문도 개피에다가 텔 쓰고 온 거라 리신 위치 보이면 다이브도 가능해.
오, 트포 나왔다.
리신 윗정글 먹어야 돼.
그럼 윗정글 쑤셔볼래? 그냥 내가 무시하고 문도 넘어가면서 그냥 정글 쑤셔줄게.
어, 이제 트포 나왔다.
좋은 거 같은데? 상대 정글 쑤시는 거.
문도 궁 빠졌고.
내가 먼저 붙어줄게 그냥.
나 가자 가자. 이거 지나갈게.
가줄게.
가비.
까비. 끝. 이대 한 번 더. 간다.
음, 무빙.
리신 없다. 리신 없다. 풀은.
먼, 먼저 할게.
쉴드 사 초?
딜러 죽여 그냥 씨발. 아, 이 사람 때리는 게 미안할 수준이야 지금. bottom 나도 이거 한 번만 띄워줄게. 사웨이브 먹을 게 없다 지금.
음. 그러면 와봐. 나 이거 큐플로 열어줄게.
어, 가자.
네, 핑만 하나 가네.
수찬아, 오케이?
오케이.
아, 아프.
큐플로 열어줄 거야.
아, 정면에서 이 깔아줄게. 그 이속 받고 한번 해보세요. 룰루 이속도 받고. 살짝 예?
나의 핑와 뭐야, 씨발. 다.
쏘는 척 할.
아 씨발 뭐야 이거.
너 여기 핑 <laughs> 아까 막았나 보다, 리신이.
씨발 진짜 얼굴 빨개지네 씨발 진짜.
바로 가자.
지금부터 해도 돼.
비전 빠졌고.
이거 주고 싸움 봐도 될 것 같은데?
가자.
시작.
싸움 무조건 이겨.
내 위치 아는 거 같은데.
니코 아래야.
음 알아 알아 알아.
어차피 top에 위에 한참 멀었거든?
여기 와드 하나 넣어줄래?
계속 놀아. 그냥 애니비아랑 poking하면서.
와봐 와봐 와봐.
이제 비전 빠졌어 이거. 알리 궁도 빠졌다 이거.
그리고
이거 좀 치자. 이거 좀 치자.
알리 노궁.
알리 알리 좀 치자. 수찬아.
때려 때려 때려.
좋아요.
니코 이제 아래서부터 올라온다.
알리 알리 궁 빠졌어.
이즈도 상태 별로 안 좋긴 해.
우리 턴이야.
마나 없다 쟤.
이거 알리 푸름이 있다.
니코공 풀로 피하세요 다.
아.
아.
네.
내가 말해줄게. 뒤로 당겨서 먹자.
나 보다가 top텔 박는다 이거.
끝. 끝. 잘 먹었다 이거.
아, 문도 에모 주고 올게 반만.
음.
이거 전령 주고 bottom 밀자.
미드 못
이제 너한테 갈 수도 있어.
아, 여기까지. 문도 노플. 이즈 쪽 한번 비전 빼볼래? 이즈 비전 빼볼래?
어.
됐어? 내가 혼자 잡게 라인 밀어줘.
응.
뭐야 이거.
와봐 와봐. 스턴.
여기서 계속 놀아줄게.
잡았어 이거.
잡았고. 더 해도 돼?
스턴.
그냥.
나 no flash라 poking 정도만.
됐어. 밀어.
이주공 좀 알려주세요.
이제 없어.
알리스타.
이즈필 이즈필.
아. 나 아리 있어. 잡았어 잡았어. 더, 야, 벽. 나 아리 아리. 잡아 잡아 잡아.
얘네
쳐!
얘네는 너무 못하는데 얘네는?
근데 얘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방금은 우리가 스킬 다 맞추고 다 피하긴 했어.
잘했어 너네가?
와우.
그
와우.
미드 살짝 붙어줄게.
아, 저거 안 밀려.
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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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드 니코.
미드 니까지 붙어준다.
미니언 니코.
타워 정리하자.
싸울 거야 싸울 거야.
아, 이기겠지.
씨발.
야, 얘 풀을.
여기 봐.
니코 노플 니코 노플.
아니 프리스.
나 좀 봐줄래 얘들아?
가주는 가는 중 가는 중 가줄게 가줄게.
가자 가자.
리신 노궁, 리신 노궁.
W 줘.
니코 노플이다.
둘 다 스턴이다. 잡았다.
나이스.
문도 궁 없어. 벽.
쪼니비아 살짝 그린데이 느낌 나는데?
<laughs> 그린데이.
어.
언제적이야 이 미친 새끼야.
그린데이 느낌 좀 나. 괜찮네.
서서 부를래 그냥? 시원하게?
어 그렇자.
서봐. 삼거리 시작 먹고.
애들 여기 아니니?
내가 이거 길목 막아줄게.
좀 아프긴 할 거야. 리신 온다.
싸움해야 돼.
먹어.
길목 막혔어 얘네.
리신 여기 들어온다.
싸움 보자.
제제이야.
제제이.
매자.
너무 쉽다. 여기는 너무 쉬워.
제제이.
너무 못하네.
인.
근데 다 잘하는데?
야 줌바트 너 내일 스크림 몇 시에 있어?
나 여덟 시, 열 시, 열두 시.
어.
그리고 너랑 두 시.
아 이 새끼 인기남이네. 아 네, 저분 또 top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나 도방 팔더만.
<laughs> 나, 나 닌탑 살라고 도방 타는 사람 처음 봤다니까.
아니. 아, 수찬아, 내가 이겨준다 했지? 고생했어.
음, 아, 근데 게임 이기는 방법을 이제 알았어. 나 지금부터 연승한다, 모든 스크림.
잘자 얘들아.
누리야, 카톡 할게.
어.